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BAFEKO 자유소극장 공연에 참여하게 된 백 연 발레 프로젝트 Y 미로 이 점 영 안무가 백연입니다. 저는 아름다움이 본질적으로 무엇인가, 또 그리고, 어, 아름다움이라는 건 보편적인가 개별적인가, 그리고 아름다움의 기준이 상이함에도 불구하고 시대마다 획일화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런 질문들을 던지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무용을 볼 때 호불호가 나누어지거나 어떤 사조들이 등장한 이유도 이런 근본적인, 어, 물음에 대한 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움의 본질을 찾기 위해서 현상학적 환원 방법을, 어, 사용해서 간단하게 이제 미에 적용해 보았는데요. 생각의 고리를 몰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번 공연의 작품 내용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제 공연 작품인데요. 오브제를 활용해서 미에 대한 상징적 행위나 아름다움을 지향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조형적 움직임으로 드러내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정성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작품의 주제를 어, 드러내거나 하는 신체 이미지 영상을 사용함으로 시간, 공간, 그리고 매체들을 새롭게 재조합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창출해내는데 주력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작품 제목처럼 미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미를 향해 가는 길, 어, 우리 모두 다른 길이지만 그 길 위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서 이런 단어를 선정하였습니다. 유월 십이, 십삼 자유소극장에서 만나요.